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 김생활입니다. 그리고 여기 책상 위에서 자고 있는 친구는 우리 채널 마스코트 요크셔 테리어 봄이라고 합니다. 자꾸 바닥에서 돌아다니면서 짖고 말썽을 피워가지고 위에 올려놨는데 지루한지 지금 잠을 자고 있네요. 잘 동안 빨리 녹화를 끝낼 수 있도록 <laughs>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저랑 여러분들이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주제로 영상을 만들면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실까 고민을 하다가, 만약에 예산을 50만 원으로 정해놓고 시계가 여러 가지 장르가 있잖아요. 뭐 4대 메이저 장르라고 하면 드레스 시계, 필드 시계, 파일럿 시계, 다이버 시계 이렇게 꼽을 수 있을 텐데, 50만 원으로 꼴을 다 갖춰가지고 컬렉션을 만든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시계를 고르시겠습니까? 요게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주제입니다. 20만 원으로 시계 하나 사기, 뭐 50만 원으로 시계 하나 사기 이런 거는 재미가 덜할 것 같고, 50만 원으로 시계 4개를 장르별로 장만하라고 하면은 예산을 잘 배분해야 되잖아요. 40만 원짜리 시계 하나하고 나머지를 다 뭐 플라스틱 시계로 할지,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해가지고 골고루 배분을 할지 이런 것도 고민이 되실 테고, 그래서 재밌는 이야기거리가 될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고른 시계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여러분들은 뭐 댓글이나 아니면 인스타그램에서 여러분들의 선택을 알려주시면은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죠. 이게 반응이 좋으면은 뭐 100만 원으로 종류별 시계 갖추기, 아니면은 뭐 200만 원, 400만 원 혹은 뭐 1000만 원 이런 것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등장하는 시계들은 구매 링크를 따로 드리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공정위 지침상 구매 링크 같은 걸 드리고 그게 약간 제휴 링크 성격이 있을 때는 유료 광고 포함이라고 띄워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지 광고처럼 보이고 싶지 <laughs> 않기 때문에, 모든 사실 광고가 띄어져 있는 영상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듯이 막 엄청난 돈을 받고 막 영혼을 팔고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나름대로 여러분들한테 진지하게 말을 걸고 있다고 생각하긴 합니다만은 뭐 주관적인 거고, 돈 받았으면 너는 영혼이 팔린 거지 이 자식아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간에 오늘은 뭐 스폰이나 제휴 같은 거 다 지워버리고 그냥 여러분과 약간 1대1 이런 관계처럼 보이고 싶어서, 좀 불편하시더라도 오늘 나오는 시계에 관심이 생기셨다면은 알아서 찾으셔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팬들이 많고 많이 팔리기도 하는 시계가 다이버 시계일 거예요. 그래서 다이버 시계를 제일 먼저 소개를 드리면은, 제가 고른 거는 한 5만원에서 7만원 정도면은 살 수 있는 카시오의 흑새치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하는 MDB106이라는 시계입니다. 다이버 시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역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회전식 타이머 베젤이랑 굉장히 믿을만한 높은 방수 성능이잖아요. 이 시계는 screw-down crown에 200m의 방수 성능을 가지고 있고, 가격 대비 굉장히 우수한 클릭감을 가진 회전식 베젤을 갖고 있습니다. 약간 좀 가볍게 탱탱탱탱 거리는 소리는 나긴 하지만은 백플레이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커다란 원형의 인덱스들이나 강조된 시분초침 이런 것들을 보면은 다이버 시계의 어떤 특징적인 디자인이나 장점 같은 것들을 충분히 저렴한 가격으로 느낄 수 있는 시계라고 생각을 해서 이 시계를 골라봤습니다. 이 시계의 단점이라면은 사이즈가 크다는 거. 근데 lug to lug는 크지 않아 가지고 사실은 이거 나토 스트랩 해가지고 저희 채널 촬영 감독이신 노생활님도 차고 여성분인데 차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넘치는 시계는 아닌데 그래도 다이얼이 커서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거의 유일한 단점이고, 유일한 단점은 아니겠네요. 단점이 하나 더 있다면 야광이 거의 없습니다. 다이버 시계가 사실 야광도 굉장히 중요한데 카시오가 야광 도료값은 아낀 것 같아요. 50만원 예산이니까 다이버 시계가 그리고 제일 인기 있는 장르니까 더 비싼 시계를 고를 수도 있었습니다만은 저는 카시오 듀로 정도면은 다이버 시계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시계를 골라봤습니다. 사실 가격대를 막 3배, 4배 올려봐도 이 시계보다 못한 시계들이 수두룩해요. 다이버 시계에 힘을 주지 않았다면 제가 제일 신경을 쓴 장르가 뭐냐라고 하면은 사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메이저 장르죠. 드레스 시계죠. 깨끗하게 차려입은 날, 중요한 사람 만나는 자리, 이렇게 수트 입고 나가야 되는 자리에 드레스 시계를 차잖아요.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견디기 힘든 게 어쩌면 못생긴 드레스 시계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가성비가 좋다고 해도 엄청나게 못생긴 로고가 가운데에 떡하니 박혀 있다거나 말도 안 되는 프린트 같은 게 막 찍혀 있는데 그걸 중요한 자리에 차고 나가기는 싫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 납득할 수 있는 디자인을 가진 드레스 시계를 골랐습니다. 오리엔트의 밤비노 시리즈인데요. 이 시계는 한 12만원에서 좀 비쌀 때는 18만원, 19만원 이 정도, 한 20만원 안쪽에서 구할 수 있는 시계인데 종류도 굉장히 많고 사이즈도 조금씩 다르고 그러지만 공통적인 특징은 빈티지 드레스 시계에서 상당히 영향을 받은 수준 높은 디자인들을 따르고 있다는 거고, 굉장히 매력적인 돔형의 글라스를 채택하고 있어서 빛에도 멋있게 반응하고 보는 맛이 있는 드레스 시계다. 눈에 거슬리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만든 시계들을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저렴하게 만날 수 있게 해준다는 거, 그런 게 장점이고, 그리고 이게 오토매틱 시계입니다. 수동 감기도 되고 초침 멈춤 기능, 해킹이라고 그러죠. 초침 멈춤 기능도 있어서 정밀하게 시간도 조정할 수 있는 중저가 무브먼트 중에서 완벽한 기능을 다 갖추고 있는 제대로 된 in-house automatic movement가 들어가는 시계입니다. 이게 10만원대라는 건 완전한 bargain이죠. 물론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 시계의 단점은 또 이 시계도 크다는 거죠. 보통 40.5mm에서 42mm 사이즈의 케이스로 나오는데 드레스 시계의 정석을 따르자면은 좀 드레스 시계는 작게 차는 게 맞는 건데 그건 좀 아쉽습니다. 좀 큰 편이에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도명의 유리가 들어갔는데도 두께가 한 12mm로 그렇게 두껍지 않아 가지고, 중저가 시계들은 사실 두꺼운 드레스 시계도 되게 많거든요. 네, 두껍지 않아서 셔츠 밑으로 잘 들어간다는 거. 디자인적으로 아쉽다면은 시분 초침이 정말 완벽한 디자인인데 가격대를 감안하면, 근데 시분 초침이 다소 짧습니다. 다이얼 전체의 크기에 비해서. 그래서 약간 그거 어색하다? 그 정도가 단점이고 나름대로 튼튼하고 실용적인 시계입니다. 자, 그러면은 필드 시계는 어떤 시계를 골랐을까? 필드 시계는 군인들한테 지급되기 위해서 대량으로 만든 가독성 좋은 시계들, 그런 것들이 기원이잖아요. 근데 이제는 더 이상 군인들한테 지급할 목적으로 따로 만드는 시계는 잘 나오지가 않고, 역사적으로 나왔던 필드 시계 디자인을 이어받고 있는 활동적인 아웃도어 피플을 위한 시계들을 필드 시계라고 부르는데, 아무튼 그 시계로는 저는 한 9만원 정도의 가격에, 9만원 살짝 넘는 가격에 살 수 있는 베르투치의 DX3 필드 시계를 골랐습니다. 타이맥스가 이 가격대의 필드 시계에서 굉장히 유명하긴 한데, 그 다음에 10만원 조금 넘는 가격에 100m 방수의 사파이어 크리스탈까지 더한 필드 시계를 주는 베어라는 회사도 있습니다만은, 베르투치를 고른 이유는 이게 국내에서도 되게 쉽게 살 수 있고 얘네가 뭔가 디자인의 개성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접근의 개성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DX3 케이스라고 자기네들이 특허를 가지고 있는 케이스를 쓰는데, 보통 이 시계처럼 폴리레진 소재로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티타늄 소재로 제작을 해가지고 되게 가볍게 만들고, 그 다음에 유선형으로 생긴 케이스에다가 용두를 4시 방향을 배치해가지고 손등에 걸리지 않게 만든 시계예요. 그래서 착용감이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또 이 시계 칭찬해 줄 만한 게 보통 저가 시계들이 시계줄을 쓸 수 없는 쓰레기 같은 <laughs> 시계줄을 많이 주는데, 그래서 원래 줄을 쓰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저가 시계를 샀을 때는. 근데 베르투치는 처음부터 쓸 수 있는 시계줄을 줍니다. 물론 단점은 있는데 야광 자체는 굉장히 좋지만은 뭐 타이맥스랑 비교하면 백라이트 기능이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베르투치는 백라이트는 없습니다. 그리고 바넷봉이라고 그러죠. 스프링 바가 아니라 일체형의 줄걸이 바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나토줄이나 줄루줄, 싱글 패스 줄밖에 쓸 수가 없고 다양한 줄질이 불가능하다는 거, 이런 게 좀 단점이고, 방수 성능이 50m에 그친다는 것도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9만원 정도의 가격에 이렇게 다이얼 해상도도 좋고 개성도 있고 그런 시계를 찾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이저 장르라고 할 수 있는 파일럿인데, 파일럿은 진짜 고르기 힘들더라고요. 제가 좀 괜찮다고 생각했던 거, 뭐 예컨대 세이코의 플라잉 마스터나 뭐 시티즌의 파일럿 시계들 이런 거 찾아보니까 살짝 살짝 다 20만 원이 넘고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렴한 파일럿 시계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약간 변칙이긴 한데 흔히 필드 시계로 분류되는 SNK 시리즈를 갖고 왔습니다. 7만원에서 한 10만원 사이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시계를 파일럿 시계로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다이얼이 2차 대전 당시에 독일 공군 루프트바페가 항법용 항공시계로 사용하던 Beobachtungsuhr, 그러니까 배우어의 B타입의 디자인을 참고해서 만든 다이얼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세이코 나름대로 디자인의 변주가 들어가긴 하지만은 항공시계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시계라서 필드 시계라고도 부르지만은 뭐 파일럿 시계로 불러도 큰 무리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이즈가 파일럿 시계치고 좀 작은 게 아니냐, 이게 한 36mm, 37mm 정도 될 텐데 그런 지적이 있을 수 있는데 파일럿 시계라고 다 크지는 않았습니다. 전반적으로 큰 경향이 있긴 했지만은 베트남전 때 미군 항공시계도 36mm로 작았고, 글라이신의 에어맨 굉장히 유명한 항공시계이고 세계 최초의 듀얼 타임 항공시계라고 저희 채널에서 자주 소개를 드렸던 제가 좋아하는 시계인데, 그 시계도 전성기 때 사이즈는 36mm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이즈가 결코 항공시계로서 작은 사이즈는 아니다. 여기 줄 같은 거를 rivet strap 같은 걸 달아놓으면 더 항공시계처럼 보이겠죠, 외양이. Day-date 기능도 있고 다이얼 해상도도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세이코 시계의 장점이 이게 야광이 적용된 부분은 많지는 않은데 야광 자체는 굉장히 선명하거든요. 그래서 야광도 충분히 즐길 수도 있고, 단점이라면은 7S26이라는 세이코의 가장 보급형 무브먼트가 들어가는데 수동 감기랑 해킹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계에 동력을 줄 수 있는 방법은 흔드는 방법밖에 없고, 해킹이 없으니까 초단위까지 정밀하게 시간을 맞출 수도 없습니다. 그런 게 좀 불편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이 시계 차고 다니면서 예전에 불편함을 전혀 느끼지 못했거든요. 저는 그 미국의 대학원생 전용 아파트 살면서 3층에서 엘리베이터 없는 아파트에서 내려와가지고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데 그동안 계속 움직이니까 수동감기 없어도 멈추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는 좀 다른 경우가 있더라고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셔서 지하 주차장으로 바로 가셔서 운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손목을 흔드는 게 부족해가지고 이 시계가 자꾸 멈춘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게 좀 불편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생일 축하 노래 있잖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그거 처음부터 끝까지 부르면서 계속 흔들면은 아마 그 다음부터는 손목에 차고만 있으면 멈추지 않으실 거예요. 뭐 다 방법이 있는데 수동 감기가 없다고 그렇게 외면하기에는 좀 아까울 정도로 괜찮은 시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편견과 다르게 어느 정도 역사성이 있고 존중받는 메이저 브랜드의 시계가 3개나 있고, 베르투치는 중견 브랜드지만은 뭐 역사성이 있다고 하긴 힘드니까 그 쿼츠만 있는 게 아니라 오토매틱 시계도 2개나 들어갔죠. 흔히 기계식 시계는 비싸다고 하지만은 쓸만한 기계식 시계가 2개나 들어갔다는 거.
나름대로 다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르의 매력을 충분히 보여주는 시계라고 생각해서 저는 자랑스럽게 50만원 정도 예산으로 완벽한 컬렉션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디 내놓기 부끄럽지 않은 컬렉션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독립영화를 보는 거랑 비슷해요. 엄청나게 비싼 시계들은 제작비도 많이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좋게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근데 이 시계들은 가격이 싼데 그 와중에서도 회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마진이 남아야 되잖아요. 그럼 어딘가에서는 제작 비용을 아껴야 되는데 제작 비용을 많이 쓰지 않으면서도 어떻게 괜찮은 시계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까, 그런 것들을 찾아가면서 보면 재밌습니다. 저는 막 너무 럭셔리 시계로만 꾸준하게 구성된 컬렉션도 슬픈 컬렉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중저가 가격대에서 전설적이었던 세이코5라든가 뭐 세이코의 다이버 시계라든가 오리엔트의 밤비노 시리즈라든가 마이크로 브랜드 시계들이라든가 이런 걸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고 럭셔리 시계만 계속 경험하셨다? 이거는 뭔가 슬픈 일인 것 같습니다. 음식으로 치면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시면서 산해진미는 다 드셔보셨는데 정작 우리나라에서 뭐 김밥이나 치킨, 떡볶이 같은 건 안 드셔보신 거죠. 그래서 저는 막 가격대로 급 나눠가지고 나 정도의 사람이면 뭘 차야지 이렇게 시계가 무슨 신분의 상징인 것처럼 취급하기보다는 다 여러 가격대의 시계들이 있는데 내가 살 수 있던 살 수 없든 어떤 금전적인 조건에 상관없이 장점이 있는 시계라면은 그걸 다 평가해주고 음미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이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시계도 그림 감상처럼 다양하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산이랑 상관없이요. 이게 정말 취미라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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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런 걸 좀 완전히 떠날 수는 없겠지만 이게 소장품일 때도 있으니까 완전히 떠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좀 거기서 벗어나서 시계 자체의 매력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잡설이 길었는데 50만원 예산으로 고를 수 있는 장르별 시계, 그러니까 50만원 예산으로 꾸릴 수 있는 거의 완벽한 컬렉션, 제가 고른 시계들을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계를 고르신다면 어떤 모델들을 고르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생활인의 시계, 해시태그 50만원 챌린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선택을 알려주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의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